샤인이 너보다 한 살 어리잖아.
그쵸.
그지?
예, 샤인 때문에 약간 개족부 돼가지고 또 샤인의 또 나, 저에게 나, 나이를 속인 또 역사를 또 알려드릴게요. 때는 또 바야, 아시아요, 형님? 혹시?
그때 내가 들었던 것 같은데.
예, 그 때는 바야흐로 또 이제, 그쵸.
야, 그 술 먹을 때마다 하는 얘기잖아, 그거.
바야흐로 이제,
술 먹을 때마다 소주 한 한 병 정도 각 일 병씩 마시면 나오는 얘기가, 야, 샤인 네가 나이를 왜 그렇게 속였냐 하면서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이야.
음,
그러면서 이제 구몬이 막 샤우팅 나오고, 어, 그러면서 이제 결론이 이제 뻗는 거지.
아, 제가 또 술버릇이 샤인한테, 샤인이 또 이제 막 술 먹을 때 건드리면은, 야, 이 새끼 존댓말 임마! 어? 이 새끼야, 형한테. 아, 술버릇이 좀 그래요.
음, 술 버릇이 그래.
예, 근데, 어, 술,
처음에는 이제 야, 샤인, 야, 우리 오늘 으쌰으쌰해서 술 한잔 하자.
<laughs> 아니, 아니, 술 먹으면 열받아요.
자, 짠.
이렇게 얼굴만 보면 열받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음, 예.
근데 술만 먹으면 싸우는 이유가 있어. 근데 진짜 열받게 생겼어. 진짜로.
어, 빠른 아니에요. 샤인 빠른 아니고, 진짜 그냥 그거고.
음.
음. 그때 당시 근데 걔가 고등학생이었어요. 넘버원 고술 국장 당시 고등학생이었는데, 어, 딴 사람들이 이제 그, 자기를 무시할까봐 나이를 그때 스무 살을 올렸어요.
뭐 나이가 어려가지고 좀 뭐 속였다고 했잖아.
그게 이제, 음, 컸죠.
아, 참 걔도 참.
음, 커서, 아니, 나이를 세 살 올렸나? 두 달? 나, 내보다 형이었으니까. 근데 걔가 처음 만났을 때 내가 왜 걔를 뭐 생각 안 깠냐면은, 만났을 때부터 계속 그러더라고요. 오해, 뭔가 좀 이상하게 자기한테 반말하라고 편하게 하래.
음.
계속. 계속 그래요. 어, 계속 친구처럼 대하라고.
지도 불, 불편한 거지, 불편한 거지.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때 그냥 쌍욕했거든요. 솔직히 저는 형한테 쌍욕 안 하는데 걔한테 이상하게 쌍욕이 가더라고요.
음.
예, 그렇게 해서 나이를 속여가지고 한 건 별로 이렇게 저에게 정신적 충격을 안 왔어요. 왜냐면 내가 원래 욕, 욕하던 새끼였고, 그래가지고 별로 이렇게, 어.
괜찮아. 어제 한번 쌩 한번 깠었잖아.
예, 또 샤인과 또 쌩깐 <laughs> 이유. 아, 역사.
쌩 한번 깠으면 됐어. 야, 원래 인생 같이 친구랑.
자, 이거 같은 경우 너무 이제 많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또 술맛밤 때 역사에 대해서 또 차근차근히 또 이제, 예, 또 저희 역사를 또 차근차근히 짚어보면서 나무위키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
나무위키 한번 보시면은,
다 나와 있어. 그런 식으로 사, 그런 식으로 친해지는 거지.
예, 코너 한번 해줄게요. 나중에 또 샤인도 캠 키고 하면은 코너스에 코너 해가지고 저희 또 역사 술 한탄 방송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네.
현재 시간은 열 시입니다. 열 시.
얌마 그만 물어! 진짜. 야, 봐봐, 안 불쌍하냐? 살려달라고 하잖아, 지금 살려달라고. 어?
떡국이야. 열 시야.
잘생겼다.